1, 2, 3, 1, 2, 3 and 1, 2, 3, 1, 2, 3, 2, 2, 3. Chair and slip pivot까지 연결할게요.
남성이 굉장히 이게 거의 세트인 내용처럼 보이기 때문에 개인 연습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맞아요.
개인 연습이 되기 전에 여성을 잡고서 괴롭히는 행위는 조금 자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어떻게 해요?
네.
99%의 남자는 여자를 괴롭히면서 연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예. 안 그러면 선생님하고만 쳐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여성을 좀 괴롭히지 않는 선에서 제가 표현을 해본다면, 보내는데 여자의 센터를 건들지 않고 밀지 않고 sway change와 스트레칭만 시켜주고 그대로 센터로 데려와서 오고 있는 여자와 나와 자리를 바꾸는 정도로 살짝 비껴주는데 내 왼쪽 다리가 pivot으로 여자를 쳐다보는 발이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여자의 발도 체중을 바꿔주면서 ronde 찔러줄 때는 프럼나드 포지션으로 내 왼쪽 body를 밀어줘서 여자 발을 보내줘요. 그때 프롬나드 포지션, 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뻥 차서 바로 여자를 감싸서 발이 twist turn으로 유도해서 여성을 천천히 걸어가게 만들어줍니다.
네. 네. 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도 제가 꼿꼿하게 서서 이리 오세요 하는 것보다는 머리의 무게를 이용해서 이리 오세요. 더 빠르게 오세요. 천천히 내 head weight를 보내고 여성은 천천히 꽃을 피워서 뒤따라오는 모양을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네. 네.
저 혼자 여자 것까지 다 설명을 했는데 자, 이제 보여주실까요?
네.
1, 2, 3, 1, 2, 3 and 1, 2, 3, 1, 2, 3, 2, 2, 3, 1, 2, 3 and. 야, 이 다음에는 제가 이제 중앙사를 향해서 뭔가 또 variation 루틴을 구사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네.
오늘 지금 이 루틴 피겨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보여주면 될까요?
아마 그래도 조금 중급 이상이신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지금 선생님이 세트로 한꺼번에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네. 네.
그래도 그 중에서 있는 것들 중에서 ronde를 가장 조금 난해하는 회원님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얼마나 남성의 body를 잘 닫아주는 만큼이 얼만큼이어야지 여성이 ronde가 나의 골반 뒤쪽으로 가서 ronde가 되는지 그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남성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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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네.
자, 여성과 함께 하는 걸 ronde만 보여주면요. 제가 뒤에서 보면 잘 안 보이니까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자, 저기서 저는 왼발 체중, 여자는 오른발 체중인데 체중을 바꾸는 거예요.
네.
여자 오른발에서 왼발로 바꿔놓는 체중을 밀어주고, 자, 오른발이 ronde 하고 스윙을 해줄 수 있게 더 밀어주는 것은 나와보세요.
네.
네, 왼쪽 body입니다.
네.
자, 왼쪽 body. 이 포지션이 promenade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down한 상태에서 찔러놓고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고, 자, 그거를 어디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할 정도로 깊게 반대편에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1, 2, 3, 1, 2, 3, 1, 2, 3, 1, 2, 3, 2, 2, 3. 예, 가는 방향은 저쪽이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했네요. 상관이 없습니다.
뭐 회전량의 차이겠죠, 선생님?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어디서 어떤 동작을 해서 twist turn을 만들었든지 마지막에 갈 방향을 내가 정하는 거예요.
네. 네.
저쪽이 갈 길이 있다 하면 이쪽으로 가면 되고, 이쪽이 갈 길이 있다 하면 이쪽으로 가면 되고, 아니다 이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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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이쪽으로는 <laughs> 풀지를 않을 것 같습니다. 그죠?
아, 그쪽으로 풀어도 돼요.
아, 그런가요?
우리는 파티잖아요.
네.
이리 가면 되죠. 가서 chassé from PP 또는 <laughs> weave from PP 뭐 여러 가지 중앙사로 향할 수 있는 PP 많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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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가면 돼요. 근데 이제 코너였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네, 네, 네.
코너가 아니고 만약에 이쪽 벽에서 붙어서 이쪽으로 가면은 저쪽에서 오고 있는 선수와 부딪히겠죠.
네, 네.
예.
저는 그런
이리 가면 안 돼요. 이리 가야 돼요, 그때는. 예. 또는 이리 가야 되죠. 예. 그거를 이제 잘 모르고 파티에 갔던 이제 초보자들이 많이 부딪히고, 죄송합니다.
네, 네, 네. 네.
민폐를 끼치고 돌아오는 일을 하는데, 그런 것도 다 경험이 되죠.
그러니까 아마 초보 경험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이 파티에 가서 그거에 대한 어떤 photo action들을 하고 나서 그 다음 길을 어디로 잡을까 생각할 때는 가장 편안한 게 LOD겠어요, 선생님?
네. 네.
그냥 흐르는 방향대로 일단은 길을 잡아보는 게.
LOD라고 하는 것은 line of dance, 우리가 흘러가는 방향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LOD로 가기 위해서는 벽사 또는 벽, 또 LOD, 중앙사, 이런 방향이 있죠.
네. 네. 중앙, 네. 하지만 초보가 standing spin을 하고 나는데 나 어디로 갈까 헤맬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여성은 보통 그 방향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고민을 안 해봤을 건데, 남성은 늘 그걸로 고민을 해요.
<laughs> 여성을 어디다 풀어줄까 PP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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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여기로 가려고 했는데 여기 장애물이 있다?
네.
한 바퀴 더 돌아.
네.
이리 가야지? <laughs> 한 바퀴 더 도는 방법은 오른발 축으로 놓고 더 돌면 돼요.
네.
여성은 종종 종종 걸어가고 있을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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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내가 오른발 축을 축으로 이용해서 여성이 종종 종종 나를 축으로 돌 수 있게 편안하게 오른쪽 축을 주는 거죠.
네. 네. 선생님, 저희는 선생님 스탠딩 스핀이나 이런 스핀 종류에서 고관절을 뭐 기본이지 않습니까?
네.
왈츠에서 고관절을 피지 말아야 되는 게 기본인데 특히 이런 스핀 종류에서 여성이나 남성이나 너무 바짝 서가지고 서로 잘 꼬임이 형성되지 않은 상황이 많은데 이제 네,
네. 네. 바짝 서버리는 거는 이제 라틴에서 완전히 이렇게 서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렇게 해가지고는 내가 꽃발을 딛고 서 있는 것 자체가 불안해요.
네, 네. 그렇죠.
약간 느슨하게 고관절이 이렇게 접혀 있는 상태에서 움직여요.
네, 네. 그 남녀가 고관절이 적당히 조금 bending이 되어 있는 상태야 서로 outside in position에서 회전이 잘 만들어지겠죠?
네. 네. 네.
네, 네.
아웃사이드여도 제가 이 고관절이 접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주면 여성이 이쪽으로 감아서 들어가겠구나 하는 길을 제가 제시해 주는 게 돼요.
네. 음, 네, 네. 음, 네.
다 서버리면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길을 잘.
제가 쌤 여성의 입장에서 이렇게 남성이 bending이 돼 있건 안 되어 있건 고관절이 제가 선생님 서서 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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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 남성에게 <laughs> 왠지 뭐와 같냐면 자석에서 밀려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저 혼자만이라도 여성만이라도 고관절을 조금 접어서 남성의 주변을 돌다 보면 같이 남성도 도와주면서 이게 떨어지지 않고 회전이 되더라고요.
네. 네. 제가 서서 몸을 쓰는 거는 여기까지밖에 안 써지고요.
네.
고관절을 접었을 때는 여기까지 써지죠.
네. 아, 그렇죠.
고관절이 더 접어지면서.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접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스탠딩 스핀에는 남녀가 모두 고관절을 적당히 bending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겠네요.
네. 네, 접고 마지막에 PP를 하는 방향을 찾았을 때는 up에서 가면 되겠죠.
네. 그때만 up을 해서, 네. 아, 네, 네.
네. 마칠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